오늘 또 뭔 얘기를 할 게 있었는데 까먹었어. 뭐였을까? 나 발렌타인데이 때 그 초콜릿 보내주기를 바래. 우리 발렌타인 때 뭐 할까? 호랑이도 초콜릿. 그러니까 약간 그거 어때? 복불복 초콜릿 내가 보내줄게, 그러면. 어디 하나에는 와사비 넣고, 어디 하나에는 고춧가루 넣고, 약간 그런 식으로. 누군가는 진짜 초콜릿 넣어주고. 여자친구 <laughs> 먹여야겠다. 야! 그럼 안 된다고! 내 이미지도 있잖아. 또루또루또. 그럼. 아, 나도 이미지는 다 있지. 나도 그 챙기는, 어? 그거 있어? 또 이미지라는 것이 있으니 다들 조심해주기를 바로. Fuck you. 이거나 먹어. 어. 일 더하기 일은 귀요미, 이 더하기 이는 귀요미, 삼 더하기 삼은 귀요미, 기기 귀요미, 기기 귀요미. 너는 매도당하려고 내 방송 꼬박꼬박 보면서 룰렛 돌리는 거야? 평소에 네 얼굴 보면 사람들이 쌍욕하는데 여기서까지 듣고 싶어? 진짜 변태야? 진짜 듣고 싶다고? 어우, 더러워. 멍멍! 주인님을 위해서라면 멍멍이는 뭐든 할 수 있다영! 멍! 핵핵핵핵! 주인님 멍! 상체 가주세요 멍! 핵핵! 빨간 가죽 목줄 채워주세요! 핵핵 핵핵핵핵핵핵! 따다따다따다따다따다따다따 또따따 뚜뚜 뚜루뚜루뚜루뚜.